기도 후원 선교사이신 인도네시아 김의정 박연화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사월에 전북 진안에 거처를 정해 이사하고 성경 번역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과 기도 제목입니다. 엘로피 종족의 복음 전도 사역을 마무리하지 못한 상황이지만 후임자에게 맡기고 올해 은퇴 예배를 칠월 십삼일에 드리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동역자 여러분들의 감사를 영상에 담아 예배 중에 주님께 올려드리고자 계획하고 있습니다. 칠월 십삼일에 드리는 은퇴 예배가 선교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예배가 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실로암 초장 삐오삐오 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일본 전지석 유지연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현재 이코이노아루 교회 개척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담임 전도사로 취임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교단에서 인정된 목회자로 교회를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첫 발걸음으로 저녁 예배를 오전 예배로 전향하여 보다 일반적인 교회의 모습을 갖춰가기 시작했습니다. 주일 저녁에는 청년들을 중심으로 가정교회 목장 모임을 시작했고 지금까지 관계 맺어온 청년들을 초대하여 함께 식사 교제하고 삶을 나눔으로 나의 하나님을 간증합니다. 사월부터 시작된 새로운 사역이 잘 정착해 나가도록 기도 부탁드리며 유월부터 팔월에 걸쳐 세계 선교에 대해 집중적으로 배우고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모색하려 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새롭게 시작된 주일 오전 예배가 정착되고 찬양팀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도록, 주일 오후 어와나 클럽을 통해 지역의 많은 어린이들에게 복음을 나누며 주일 저녁 청년 목장에 많은 미신자 청년들이 모여 삶을 통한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 교실과 기타 교실이 지역에 사는 미신자들과의 접촉점으로 사용되기를, 한일 관계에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오 년 비자 갱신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